일단은 이런 느낌을 가져야 되는데 로그 x제곱은 2 로그 x다. 그리고 로그 루트 x는 루트 x가 x의 2분의 1 제곱이니까 2분의 1 로그 x다. 이렇게 돼 있을 때 정말 조금 어렵다. 둘 중에 누가 크지?
X 값을 안 알려주고요. 범위도 없이.
X 값을 안 나와주고 안 알려주고 범위도 없이 라고 물어보면 그때는 알 수 없다가 정답이야.
범위도 없이.
그러면 x가 0하고 1 사이에 있으면
2분의 1 로그 x.
2분의 1 로그 x가 더 크고요. x가 1보다 크면요?
로그 x.
2 로그 x가 큽니다. 요것부터 캐치하고 가야 돼 일단. 봐봐. 분명히 둘의 차라고 했잖아. 그럼 차라는 것은 둘을 빼야 되는 거거든? 그 차라는 거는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야 돼. 그럼 둘 중에 누가 큰지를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야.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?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? 그래서 만약에 봐봐. 2랑 2분의 1이 있어. 여기다가 내가 이것만 놓고 봤을 때 누가 더 커? 얘가 더 크단 말이야. 곱하기 a를 해. 그러면은 왼쪽은 2a가 되고 오른쪽은 2분의 1a가 된단 말이야. 그러면 2a가 커? 2분의 1a가 커? 이거는 a의 부호에 따라 달라진다고. A가 양수면 부등호 방향 안 바뀌고 a가 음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뀐단 말이야. 겁내 빡세. 맞지? 로그 x 그 자체로 양수인지 음수인지에 대한 얘기를 내가 아까 괜히 한 게 아니에요. 로그 x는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는 상황. 근데 밑은 지금 10으로 고정이야. 그러면 x가 1보다 크면은 어때? 밑하고 진수가 같은 범위 안에 들어오니까 양수. 근데 x가 0하고 1 사이에 있으면 다른 범위 안에 들어오게 되니까 음수가 된단 말이야. 맞습니까? 근데 문제의 범위가 나와 있어. 뭐라고? x가 1보다 크다고. 그러니까 일단 로그 x는 0보다 커. 0보다 커. 그러니까 누가 더 커? 이쪽이 더 커. 맞아? 그래서 그 차를 이야기할 때 여기서 얘를 빼야 돼. 요게 첫 번째. 까다롭죠? 그러면 그 차는 뭐가 돼? 차는 2분의 3 로그 x가 된단 말이야. 그 차는 2분의 3 로그 x가 된다고. 저 여기까지 못 알아들은 거 있는지 얘기해봐. 다 알아들은 것 같아. 그지? 조금 어렵긴 하죠. 어려운 건 나도 인정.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게 어려워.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는 거야? 내가 지금 설명을 통해서 너희들 이거 기억해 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야. 너희들이 기억해야 될 포인트를 다 지금 설명해 주고 있는 거라고. 다 학습을 통해서 머릿속에 집어 넣어야 된다고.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? 차가 저렇게 되는 거야. 근데 얘가 뭐래? 얘가 정수래.
얘가 정수래. 그러면은 얘를 정수로 만드는 x는 이 세상에 너무나도 많아. 얘를 정수로 만드는 x는 이 세상에 너무너무 많아. 그러면은 그럴 때는 뭔가 개수를 제한시키기 위해서 항상 뭔가 제한된 범위를 주거든. 그 제한된 범위가 여기 다시 나와 있는 거야. 제한된 범위가 여기 다시 나와 있는 거야. X가 1에서 100 사이야. 그럼 로그 x는 일단은 0보다는 커. 그럼 만약에 x에 100이 들어가면 그 결과는 몇이 되지? 2가 되잖아. 로그 100. 로그 100. 100은 10의 제곱이니까 밑이 10이니까 2가 된다고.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는 뭘 확인해야 돼? 로그 x의 범위를 체크할 수 있어. 어떻게? 0보다 크고 로그 x는 2보다 작다라는 범위를 체크할 수 있어. 얘를 정수로 만드는 x는 무진장 많단 말이야. 범위가 없다면. 맞아? 근데 x가 뭔가 제한된 개수로 나와야 된다고. 그렇게 하려면 어떤 범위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해야 돼. 그 범위는 저기 있다. 서진이 납득됩니까? 봐봐. 이런 범위가 나와 있어. 그럼 이걸 가지고 우리는 2분의 3 로그 x의 범위를 구할 수 있어. 얘를 가지고 뭐 할 수 있다고? 2분의 3 로그 x의 범위를 구할 수 있어. 그럼 왼쪽은 어떻게 돼? 0이 되고요. 가운데는 2분의 3 로그 x가 되고요. 오른쪽은 몇이 됩니까? 3이 됩니다. 맞습니까? 그런데 여기 안에 있는 네가 뭐래? 네가 뭐래? 정수래. 그러면 얘를 만족시키는 정수는 0보다 크면서 3보다 작은 정수는 뭐랑 뭐가 있어? 0하고 3 사이에 있는 정수는 1이랑 2가 있단 말이야. 그래서 너는 1 또는 너는 2가 되는 거야. 요 생각이 어렵습니다. 요 생각이 어려워요. 그러니까 요 빨간색 생각, 이 범위를 생각하는 게 어렵다고. 그렇지? 범위가 선생님 갑자기 왜 튀어나와요? 쟤를 왜 구해요? 에 대한 대답이 뭐라고? 다시 봐. 차를 정수로 만드는 x는 어떻게 몇 개 있다고? 개 많다고. 그러면은 그 개 많은 거를 몇 개로 막 축약시키고 싶어. 나누고 싶어. 그럴 때 선생님 항상 뭐라고 했냐면은 부정방정식 같은 경우에는 그 개수를 제한시켜주는 제한된 범위가 존재한다. 뭐 예를 들어 정수, 자연수 뭐 그런 식의 어떤 범위가 존재한다. 근데 지금 범위가 딱 대놓고 나와 있잖아. 그럼 이걸 만족시키는 어떤 그런 범위를 해야 되니까 그럼 로그 x, 로그 x, 로그 x의 범위는 어떻게 될까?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라고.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? 네. 그래서 아하, 2분의 3 로그 x 너가 1이거나 또는 2분의 3 로그 x 너가 2가 될 수 있구나. 그럼 x는 충분히 구할 수 있다고. 여기서 로그 x는 뭐가 되죠? 로그 x는 3분의 2 또는 로그 x는 3분의 4가 됩니다. 여기서 x는 뭐가 되죠? x는 밑이 10이니까 10이 넘어가서 10의 3분의 2제곱 또는 x는 10의 3분의 4제곱이 된다고요. 아씨. 좋습니까? 그러면은 얘들의 뭘 구하래? 곱을 구하래. 그럼 그 곱은 10의 3분의 2 곱하기 10의 3분의 4제곱이니까 지수법칙 둘이 더해서 3분의 6, 즉 3의 제곱이 돼서 답은 100입니다. 이렇게 할 수 있다고요.